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원대한 꿈을 위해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소통과 협업을 통해 미래를 열며 청렴한 자세를 바탕으로 전문성을 키워나가는 정보문화산업 선도기관입니다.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지역산업의 경쟁력 강화와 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정보기술 지원과 문화 콘텐츠 개발, 영상산업 육성 및 창업 지원까지 정보문화산업 선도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미래 혁신기술 개발과 지원을 위해 노력하여 매년 총 예산과 국비 예산 규모가 증가하고 있으며 삼 대 정보문화산업 분야의 서른일곱 개 사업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보문화산업의 한계를 넘어 끝없는 가능성을 만들며 무한한 세상을 향해 도전합니다. 대전 아이티 소프트웨어 분야의 중소벤처기업과 시민이 함께 성장하며 사람을 생각하는 앞선 기술로 에이아이 중심의 스마트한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핵심 인재를 키웁니다. 시민과 함께 지역사회 문제를 발굴하고 아이씨티 기술로 해결하며 시민들의 더 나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소프트웨어 테스팅과 컨설팅 지원을 통해 제품의 품질 역량을 강화하며 기초가 튼튼한 기술을 만듭니다. 또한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 발굴과 실증을 지원하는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과 함께 미래의 도시를 향해 시민의 행복을 위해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함께합니다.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를 통해 도시의 경쟁력을 키웁니다. 게임 콘텐츠 개발 지원과 e스포츠 상설 경기장 운영으로 게임 산업의 생태계와 건전한 게임 문화를 이끌어갑니다. 브이알, 에이알 실감 콘텐츠 기술을 기반으로 국방, 과학 중심의 특화 산업을 육성하고 있으며 첨단 콘텐츠 신시장 창출을 통해 지역 경제를 깨웁니다. 일 인 크리에이터, 웹툰, 패션 등 다양한 콘텐츠 창작자들의 꿈을 지원하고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새로운 문화 콘텐츠 개발과 확산을 통해 시민의 문화 향유 생태계를 개척하여 문화 콘텐츠의 혁신 주체로서 힘껏 나아가겠습니다.
첨단 영상산업의 메카, 대전을 만듭니다. 대전은 영화와 드라마 촬영 장소로 각광받고 있으며 첨단 영상산업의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와 독립영화에 대전의 스토리를 꽃피우고 아쿠아 스튜디오를 비롯해 최첨단 모션 캡처 기술과 액션 장면을 위한 다목적 스튜디오 등 특수영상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창의적 특수영상 제작자들을 위한 국내 유일의 특수영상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으며 사 차 산업혁명 기술 기반의 특수영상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융복합 특수영상 콘텐츠 클러스터 사업 추진으로 영상산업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창업하기 좋은 도시 대전을 만들어갑니다. 지역의 숨은 일 인 기업을 발굴 및 지원하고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의 아이티, 씨티 전문 인력과 지역 청년 인재 크리에이터를 양성하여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이끕니다. 또한 문화 콘텐츠 창업 활성화 생태계 구축을 통해 예비 창업자에게 든든한 디딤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변화, 도시의 변화, 시대의 변화, 수많은 변화 속에 빠르게 발전해가는 대한민국의 정보문화 산업. 그 중심에 대전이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사람과 기술을 이어주고 대전의 미래를 여는 정보문화산업 선도기관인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 The Future Leader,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